다 함께 한번 따라해 볼까요? 아직 낮이매.
낮이매.
지금은 밤인데 오늘 설교 제목은 아직 낮이매입니다. 예수님께서 길을 가다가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을 만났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 사람은 날 때부터 보지 못했다고 가르쳐 주십니다. 어떻게 알았을까요? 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한 사람, 여러분들은 구분할 수 있습니까? 우리에게 그저 밝은 사람으로 보이던 개그맨 이동우 씨가 실명 판정을 받은 것이 이천십 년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그가 예전에 활동하던 모습을 기억할 수도 있는데 어느 날 우리 아이가 티비에 나오는 그분의 예전 그 화려한 모습을 보더니 야, 저런 사람이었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날 때부터 그랬는지 중간에 그렇게 됐는지 그 모습을 구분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오늘 성경이 예수님께서 날 때부터 맹인을 보시더니 하는 이 말이 한 번에 그 사람이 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했다는 줄 알았다는 말씀은 아닐 거라는 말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예수님이 이 사람을 보시더니 하는 이 짧은 말씀 안에는 어쩌면 보지 못하는 사람과 예수님 사이에 많은 이야기가 오고 갔다는 것을 알게 할 만한 장치가 된다는 것을 상기해 드리고 있는 거죠. 이런저런 이야기가 아마 많이 오고 갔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서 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을 만났다는 이 말씀은 날 때부터 보지 못하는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더 비참하다는 말이 아니라 주님의 마음이 앞을 보지 못하는 이 사람의 마음과 닿았다는 것을 엿볼 수 있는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사실 인생은 다 비참하죠. 앞을 보건 못 보건, 중간에 못 보건, 처음부터 못 보건 인생은 다 비참한 인생입니다. 근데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첫 절에서 가르쳐주는 것은 이 사람과 예수님의 마음이 딱 닿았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언제나 그랬듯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제자들의 질문을 오늘 말씀, 질문을 하면서 오늘 말씀은 시작되는 것입니다. 선생님, 누구의 죄인가요? 저 사람 본인의 죄인가요? 아니면 부모의 죄인가요? 제자들의 눈으로 볼 때에도 날 때부터 보지 못하는 저 사람이 정상으로 보이진 않았습니다. 모두 다 똑같이 울며 태어나고 먹고 사는 이 세상살이 가운데 그래도 다른 이들보다 더 비참하고 더 비극적인 삶을 살아야 하는 저 사람을 바라볼 때 제자들에게 무언가 작용했던 것 같아 보입니다. 그래서 기어코 꺼낸 질문이 바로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에 대한 죄의 질문이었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의 마음이 무엇이었을까요? 측은지심이었을까요? 아니면 그냥 단순히 뭐, 마음은 멀리하고 하나의 정보를 얻기 위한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일까요? 성경이 정확하게 가르쳐주지는 않습니다. 제자들의 질문이 이해는 됩니다. 저 비참한 모습에 분명 원인이 있지 않은가 하는 마음에 지나온 삶이 정상이 아니라는 결론과 같이 이스라엘 사람답게 죄와 문제를 연결시켜 질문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저것은 분명 죄는 죄인데 잘 살다가 중간에 앞을 보지 못하게 되었다면, 아, 저 사람 중간에 무슨 큰 죄를 지었구나 하고 끝날 있는데, 이 태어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한다고 하니 자기의 무슨 죄 때문에 그 모습이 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결론이 내린 게, 아니면 부모의 죄 때문인가요? 하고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 할 것 같은 상황인데 우리 주님은 제삼의 대답을 제자들에게 해주십니다. 그 누구의 죄도 아니고 하나님이 하실 일을 드러내기 위해서야. 이 비참한 상황에 있는 이 모습에 원인이 없을 리 없어서 원인을 기어코 찾아 나선 제자들에게 우리 주님은 누구의 죄도 아니라고 정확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알았을까요? 자신의 죄가 아니라는 것 정도는 저도 알겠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했다고 하니까. 그런데 그 부모가 저지른 죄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 주님은 어떻게 알았을까요? 우리 주님은 어떻게 그렇게 확실히 알고 있을까요? 우리 주님은 그냥 딱 보면 그의 부모도 보였을까요? 아니면 귓속말로 뭘 들었을까요? 아니면 신통력이 있으셔서 한 번에 그냥 알았을까요? 우리 주님이 어떻게 알고 계실까 하는 마음으로 성경을 좀 들여다보니까 우리 주님 지금 저들의 죄에는 관심이 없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게 됩니다. 누구의 죄도 아니고 하나님이 하실 일을 드러내기 위해서야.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우리 주님께서는 누구의 죄인가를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저 사람의 지금 비극적인 상황의 원인이 어디에 있을까 가슴 아픈 모양을 하며 그 원인을 찾고 있는 제자와 달리 우리 주님은 지금 원인을 찾고 있지 않고 그 다음을 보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찾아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질문하는 제자들의 마음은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던 지금 제자들이 오늘 주어진 상황에 대한 그 과거와 그 일들의 원인을 질문하고 있는 것은 지금 이 상황이 전체이고 마지막이라는 결론을, 결론을 내고 있다는 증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 제자들은 저의 죄를 묻습니다. 저의 부모를 쟀습니다. 저의 원인을 찾아놨습니다. 그 제자들에게 있어서 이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은 그냥 앞을 못 보는 사람이에요. 그게 다입니다. 그게 끝이죠. 그게 결론이고 그는 평생 그냥 그렇게 보지 못하며 사는 존재여야 한다는 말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그 뒤에 원인을 찾고 있으니까, 그 뒤에 죄를 찾고 있으니까 제자들에게 있어서만큼은 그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은 그냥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을 보실래요? 우리 주님에게 그 일은 모든 것이 닫혀져 있어서 더 이상 손댈 수 없는 일이 아니라 그 일에 대해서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어쩌면 그 일은 하나님이 일하실 준비일 수 있다고, 그렇게 멈춰 있지 말고 한 걸음 더 나아갈 미래를 제시해 주시고 계십니다. 하지만 곧 밤이 온답니다. 그래서 그때에는 아무도 일을 할 수 없는데 다행히 아직 낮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낮이라는 뜻은 무슨 뜻입니까? 아직 일할 게 있다는 뜻이죠. 아직도 여지가 있다는 뜻입니다. 아직도 할 일이 있다는 뜻입니다. 이 말씀은 모든 것이 끝이 나서 더 이상 이 모습으로밖에는 살 수 없기에 그 원인이 어디에 있을까를 찾는 제자들과는 달리 이 일은 아직 종결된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차원의 우리는 상상도 할 수 없고 기대도 할 수 없는 새로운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열린 눈으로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을 우리 주님은 오늘 낮과 밤을 대조하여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신 것입니다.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내가 세상의 빛이라. 아멘. 우리 주님은 세상의 빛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이 계신 그곳은 항상 낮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없는 곳이 밤이에요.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아주 커다란 것을 주십니다. 우리 주님이 가시는 곳에는 끝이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더 이상 그 일을 손도 댈 수 없다고, 이제는 마무리된 일로서 더 이상 소망이 없다는 그곳에서도 끝이, 끝이 나지 않는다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성경들을 한번 잘 살펴보세요. 우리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과 말씀을 들여다보시길 바랍니다. 반드시 그 뒤에 또 무엇이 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 주님이 가시는 곳은 언제나 낮입니다.
언제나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비천함으로 태어나고 많은 의사도 더 이상 그 사람은 손을 댈 수 없다는 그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 앞에서조차도, 그래서 지난 날을 돌아보며 그 어미, 그 조상의 죄를 찾아야 하는 우리들과는 달리 우리 주님에게는 마지막이 아니라 그 어떤 일을 또 열 수 있는 가능성이 가득 차 있는 일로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에겐 끝이 없습니다. 설사 우리 주님이 가시는 곳에도 죽음이 임할 수도 있어도 우리 주님이 가는 길에는 죽음도 마지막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나는 부활이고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죽지 아니하리라. 우리 주님 가는 곳은 빛입니다. 우리 주님 가시는 곳에는 아직도 여지가 있어서 일을 해야 될 가능성만 차 있다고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입에 밴 우리들의 삶이 어떠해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남의 불행을 볼 때 우리도 혀를 찰 수 있습니다. 어쩌다 저렇게 됐을까 가슴이 아파서 같이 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울며 고작 지난 날들의 원인을 들추는 자세를 보여주는 제자들의 마음속에는 보지 못하는 이 사람의 불행이 사실은 정말 먼 곳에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반대로 읽어낼 수도 있습니다. 아파하는 마음을 보이고 있을지라도, 같이 울어주는 모습으로 있을지라도 지난날 그 원인 가운데 갇혀있는 제자들은 결국에 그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에게 사망 선고를 내리고 있는 거죠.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말씀에 스스로를 비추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남의 불행을 보고 가슴도 아파하면서도 하나님의 뜻에 사는 그 도식 속에서 그 일들의 원인을 찾으면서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마지막 못을 박으면서 이제는 더 이상 당신에게 가능성이 없음을 선언하며 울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절망의 선언은 다 할 수 있습니다. 이미 어둠 속에 있는 사람은 다 절망입니다. 그런데 지금 어둠의 원인을 죄로 묻는 저들은 결국엔 하나님의 이름으로 저들에게 절망을 선언하는 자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경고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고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모시고 살고 있다고 고백들을 한다면 우리는 반드시 낮에 살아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빛의 자녀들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소망이 꺼지지 않는 믿음의 자녀들 그리스도인인 줄로 믿습니다. 온 세상 사람들이 너는 끝이고 이제 더 이상 길은 없고 하는 그 자리에 가서도 주님을 모신 우리만큼은 아니야, 인생은 몰라도, 인생은 무슨 일이 일어나는 줄은 몰라도 아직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우리는 몰라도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멋진 일을 해내실 거예요 하며 소망을 선언하며 사는 존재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소망을 전하며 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오늘 낮에 살고 계십니까? 밤에 살고 계십니까? 이 나라, 이 민족이 여러분에게 절망으로 다가오십니까? 아니면 소망으로 다가오십니까? 여러분들의 가정, 여러분들의 기업, 그곳에 소망이 있습니까? 아니면 절망이고 슬픔이고 아픔이고 넘어짐 뿐입니까? 말 안 듣는 여러분의 자녀들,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도통할 수 있는 그 자녀가 여러분에겐 소망입니까? 아니면 그냥 이 시간을 돌려주옵소서 하는 기도의 제목입니까? 우리가 지금 이 예배당에 모였습니다. 기도하려고 모였습니다. 금요 철야 예배는 여러분에게 소망입니까? 아니면 습관입니까? 송명희 시인은 고백을 합니다. 공평하신 하나님. 정말 서 있기조차 힘든 그 인생이 나 남에게 있지 않은 소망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고백한 것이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찬양 공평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찬양은 우리 믿는 자들에게 우리의 근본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며 알 수 없는 회개의 마음과 소망을 주죠. 끝이 아닙니다. 우리 건강한 사람처럼 움직일 힘도 없습니다. 온전한 시선 하나 둘 수 없습니다. 그런데 소망이 꺼지지 않습니다. 이것이 우리 예수님 가시는 그 길에는 언제든 일어난다고 내가 세상의 낯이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근본을 한번 볼까요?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너무나 당연하게 나 하나님의 자녀야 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셨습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원인을 알고 계시나요? 우리의 근본을 기억한다면 절망할 수 없습니다. 절망의 선고를 내릴 수 없습니다. 우리는 열려져 있는 미래를 소망하며 사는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약하지만 우리를 살려주시고 자녀의 반열에 들게 하시고 세상은 모르는 소망에 살게 하신 그분이 계신 이상 우리는 미래를 보여주어야 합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그 앞에 가면 다 눈 뜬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눈을 못 뜰지라도 소망을 선포해야 한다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의 시작을 아시나요? 우리 주님이 돌아가시자 누구는 어부로, 누구는 농부로 돌아갔다고 했습니다. 저들은 모두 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그가 계실 때보다 더 많은 무리가 모이고 이천여 년이 지난 지금까지 우리 기독교는 이렇게 건승하며 역사하고 있습니다. 제자들과 같았다면 우리는 이제 되돌아와야 합니다. 같이 마음 아파해도 절망으로 밀어넣는 행위였다는 것을 인정하면서 그래도 하나님의 자녀라 하는 사람들의 입에서는 아, 저 사람은 이런 일을 어떻게 평가할까 노심초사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뭐는 주지 못해도 눌러도 눌러도 더 누를 수 없는 소망으로 채워주는 일을 우리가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서 있는 그 자리는 소망의 자리입니까? 아니면 절망의 자리가 됩니까? 자, 여기 중보기도위원회에 소속된 열두 팀의 중보기도자들이 앉아 있습니다. 중보기도자는 누구입니까? 중보기도자는 낮에 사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은 다 끝났다고 하는 그 자리에서도 아니야, 하나님이 원하시면 할 수 있어 선포하며 소망을 노래하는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더하여 소망이 없어 힘들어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을 향한 소망으로 위로하고 사랑하고 격려하는 자들이 중보 기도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부디 그러한 소망으로 우리 거룩한 빛 운정교회를 채우고도 남는 중보기도자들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꺼지지 않는 소망으로 이 교회를 가득 채우시고, 꺼지지 않는 희망으로 이 지역을 가득 채우시고, 꺼지지 않는 하나님을 향한 열정으로 힘차게 달려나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살아있는 동안에 소망의 선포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절망은 선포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것은 이미 세상이 실컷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린 아닙니다. 우리는 더 이상 그곳에 무슨 소망이 있을까요 하는 자리에 가서도 기어코 소망을 전하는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항상 낮이시고 빛 대신 예수를 모시고 사는 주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입니다.
실로암, 보내심을 받았다. 우리는 그 소망을 전하는 자들로 보내심을 받은 믿음의 자녀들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 사역을, 그 일들을 감당하기 위해 낮에 살고 있는 구원받은 주의 자녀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 열정으로 힘차게 달려 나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마음을 담아 이 귀한 말씀을 전해드립니다.